코웨이 P-251N 직수정수기 필터 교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아쿠아블루에서 구매한 필터 및 부자재를 가지고 사용했음을 밝힙니다. 네, 먼저 케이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물을 먼저 잠가야 되고요. 저는 편의상 이 부분을 볼밸브로 잠가 놨고요. 각 가정마다 잠그는 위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싱크대 위, 싱크대 아래일 수도 있고요. 선을 따라가 보시면 충분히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원선을 꼭 잠가 주시기 바랍니다. 원선을 잠그시고 물을 한번 틀어서 물이 좀 빠져나오게끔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압이 걸려 있으면 피팅이 잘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품 필터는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부분부터 1번 필터입니다. 1번 필터, 2번 필터, 3번 필터를 낄 거고요. 먼저 해체 작업을 하겠습니다. 요런 사은품 중에 요런 플라스틱 스패너가 있죠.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열리면 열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끼셔서 지렛대 원리로 열면 열리고요. 이것도 다 이렇게 빼냅니다. 약간의 개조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이렇게 다 빼내시고요. 자, 구매한 호환 필터는 지금 이렇게 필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놔 볼게요. 잘 보이게. 자, 이 빨간색 필터가 1번 필터고요. 초록색 필터가 2번 필터, 파란색 필터가 3번 필터입니다. 그러면 한번 꽂아 볼게요. 캡은 그냥 제거하시면 됩니다. 1번 필터를 넣기 전에 우리 뚜껑이 있습니다. 이 뚜껑을 요렇게요. 나중에 빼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일단 다 넣어줍니다. 다 넣어주고요. 기본적으로 필터 물빼기 작업을 지금 하는 게 가장 편하기 때문에 필터 물빼기 작업을 그냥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1번 필터라 그랬죠. 가장 뒤에 있는 1번 필터 원수 라인입니다. 이 라인이. 자, 그러면 저희가 요런 물선을 드렸어요. 물선을 꽂으시고 그 다음에 끝쪽에는 저희가 피팅을 드렸습니다. 피팅을 꽂은 걸 하나하나 물을 빼는 겁니다. 1번 필터 이 사이드가 in, 입수고요. 가운데가 아웃, 출수입니다. 그래서 in에 넣고 물을 틀면요.
네, 이렇게 물이 나오게 되죠. 하나하나 물을 따로따로 다 빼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꺼번에 빼게 되면 필터의 수명이 짧아지고 또 분진가루가 다음 필터로 넘어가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다 하셔야 됩니다. 뺄 때는 아까 이렇게 배웠죠? 지렛대 원리로요. 2번 필터, 그죠? 마찬가지죠? in에 딱 꽂고 물을 틀고요. 또 3번 필터도 역시 꽂고요. 물을 틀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 플러싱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자, 플러싱 작업 완료됐다고 가정하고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 부분에 안쪽에 뚜껑 넣었던 거 기억하시죠? 뚜껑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뚜껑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높이가 맞습니다. 자, 1번 필터 샌드 블럭 빨간색 넣고요. 2번 필터 카본 블럭입니다. 초록색 넣고요. 3번 필터 nano membrane 필터 파란색입니다. 요 세 가지 넣겠습니다. 보시면요, 이제 1번 필터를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안 맞죠? 얘는 옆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요런 선을 사은품으로 드렸습니다. 이 선을 이용해서요 꽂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전문 커팅기로 자를 건데요. 가위로 자르셔도 상관없으세요. 요 정도 길이를 재셔서 하시고요. 1번 필터 in 입수에 연결하는 겁니다. 1번 필터 입수에 연결. 요거는 기존에 들어있던 피팅이에요. 1번 필터 아웃에서 2번 필터 in으로, 그죠? in으로 연결. 이것도 역시 기존에 있던 피팅입니다. 2번 필터 아웃에서 3번 필터 in 입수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출수인데 이걸 그냥 꽂게 되면 조금 짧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뺄 겁니다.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빼서요. 아까 사용했던 요 사은품 선, 요 선을 또 꽂고요. 사은품으로 드린 피팅 새 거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대충 한번 재보세요. 요 정도 됐네요. 그러면 잘라서 피팅을 꾹 누르면 연결이 됩니다. 꾹 누르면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꽂으면 연결이 완료가 됩니다. 참고로 하나 더 팁을 말씀드리자면 피팅이 열어지는 원리는요, 보이시죠? 손톱으로 눌러서 열면 열리는 겁니다. 그냥은 안 열려요. 그냥은 안 열립니다. 손톱으로 눌러서 열면 열리기 때문에 이 팁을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렇게 필터를 교체하고 나서 우리가 점검을 할 겁니다. 점검을 하게 되면 물이 샌다거나 아니면 피팅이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팅을 열어서 새로운 피팅을 꽂으시면 그 부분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터 교환이 완료됐다면 원수선을 열고요. 반드시 이 부분이 새는지 안 새는지를 봐줘야 됩니다. 먼저 손으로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요. 새는 부분이 있다, 여기 물이 묻는다고 하면 한번 티슈로 닦습니다. 티슈로 닦고요. 30초 정도 있다가 다시 연결 라인을 하나씩 하나씩 만져보는 겁니다. 연결 라인을 이렇게 만져보면서 새지 않으면은 괜찮고요. 만약에 샌다고 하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팅을 교환해 주시면 해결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꼼꼼히 물을 틀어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P251N 직수정수기 필터 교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